이번엔 목소리로 해볼게요. 지금은 아누아 토너 바르고 있어요. 쓱싹 쓱싹 피부결 정돈하고요. 그리고 라네즈 크림스킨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바르고, 그리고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크림도 잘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앰플이에요. 어성초 수분 진정 앰플. 그리고 수분크림 발라줍니다. 화장이 잘 먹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선크림 발라줄 거예요. 발라봅시다. 아, 너무 많이 짜서 얼굴이 너무 하얘졌어요. 그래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아, 이런 녹음 기능이 있다니 재밌네요. 그리고 루나 Long Lasting Tip 컨실러. 자, 발라줍니다. 꼼꼼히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잠깐 보여줄 거고요. 지금은 이제 눈썹 하고 있어요. 눈썹을 모양도 다듬어주고 색깔도 칠해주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눈 화장을 하죠. 평소에는 제가 눈 화장 잘 안 해요. 이거 하면 눈이 너무 피곤하고 따갑거든요. 그 다음에 반짝이가 조금 들어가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는 뷰러로 눈썹을 찝어줍시다. 그리고 아이라인 할 거예요. 아이라인 하고 입술은 맨 마지막에 발라줄 겁니다. 아, 이제 다시 자막으로 가볼까요? 정신없어. 물이랑 당 떨어질까봐 마이쮸. 이거 라니 가져가고 그다음에 이거는 내 짐. 아, 정신없다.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이따가 친구들을 태울 겁니다. 아, 짐이 왜 이렇게 많냐. 가볼까요? 으아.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예쁘죠? 으아. 간다, 라나. 간다. 내가 너 결혼식 가려고 지금, 어? 운전도 배우고. 슉슉슉슉슉슉. 운전도 배우고, 옷도 사고, 구두도 사고, 가방도 사고, 지갑도 사고. 너의 결혼식을 간다. 지금은 친구들 2명을 태우고 갈 겁니다. 제가 차가 없을 때 저를 데려다주는 사람들이 어찌나 고맙던지. 이제 운전을 하니까 저도 태우고 가야겠쥬? 아, 오늘 빨리 챙긴다고 챙겼거든요? 왜 이렇게 급해? 나 진짜 빨리 챙겼는데. 머리 하느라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어.
머리를 잘라버려가지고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긴 머리가 안 나왔어요. 어쩔 수 없지. 간다 간다 간다. 초등학교 때 친구거든요. 저 9살 때 만난 친구. 그 나머지 친구들도 왜 내려갔었네. 나머지 오늘 친구들도 초등학교 친구들이죠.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은 없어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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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근데 그렇게 많이는 없어. 초등학교 친구들이 제일 많아요. 라니는 저랑 9살 때 만났으니까 31, 9, 1, 2, 22년 친구. 오늘 부케도 받고 가방 순위도 하고. 눈에 화장 너무 진하겠나? 50분까지인데. 친구가 은행 갔다 온대. 지금 49분인데. 이렇게, 나 원래 이렇게 급하게 챙기지 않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화장이 잘 됐나? Hi. Hi hi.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예쁘다.
이게 너 가방이래.
어, 네.
테라스에서 일출사진 찍으실 거예요?
아니요.
촬영하시고요. 촬영해주세요.
어?
신령한 복으로 하나님 이 가정을 축복하소서. 주시옵소서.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주시옵소서.
예, 감사합니다. 다 귀한 축하드립니다.
라고 인생이 잘 풀리려면은 세 가지가 충족이 돼야 돼요.
동영상이야.
우리 몸도 그러잖아요. 몸의 생명을 유지하려면은 일단 산소를 마셔야 돼요.
결혼 축하.
물도 마셔야 돼요. 음식이 있어야 돼요. 아, 두 사람을 내가 든든하게 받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망이 항상.
나 지금 너무 땀을 많이 흘렸어, 라나. 부케 받았으니까 제가 아는 동생이 이거 석고 방향제로 만들어줄 거거든요. 그 동생한테 바로 맡길 거예요, 오늘 거. 가볼까요? 아, 너무 정신없어. 너무 목마르다. 목이 너무 말라요. 아, 진짜 정신없네. 라나, 너가 행복하면 됐어. 부케 맡기러 갈까요? 으아! 으아! 이제 뭔가 숙제를 끝낸 기분. 숙제 다 한 기분. 땀을 진짜 너무 많이 흘렸어요. 이거 추운데 오늘. 아니다, 추운 것도 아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진짜. 와, 너무 더워. 부케 맡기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도 만나고 좋았어요. 라니 친구가 제 친구, 제 친구가 라니 친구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동안에는 좀 끄고 노래 좀 듣고 갈게요. 이따 만나요.